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아름다운 약속의 땅 내 앞에 펼쳐진 축복의 선물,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봐요. 하나님 말씀 기억하면서 나 비록 어리고 연약해도 때론 두렵고 걱정이 많아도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 마음 땅이 드러나고 여리고성이 무너지네. 목소리 높여 찬양해요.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함께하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믿음으로 확인해요. 하나님 약속의 선물. 나 비록 어리고 연약해도 때론 두렵고 걱정이 많아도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 땅이 질병하고 여리고성이 무너지네. 목소리 높여 찬양해요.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함께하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믿음으로 받을래요 하나님 약속의 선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함께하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믿음으로 받을래요 하나님 약속의 선물. 오직 한 길 따라가면 날 기다리는 예수님 만나요. 오직 한 길 따라가면 날 기다리는 예수님 만나요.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분은 생명의 떡, 선하신 목자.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분은 세상의 빛, 참 포도나무. 내 안에 가득한 예수님 사랑, 난 예수님과 함께 살아요. 내 삶에 넘치는 기쁨을 안고 난 예수님과 함께 살아요. 오직 한 길 따라가면 날 기다리는 예수님 만나요. 오직 한 길 따라가면 날 기다리는 예수님 만나요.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분은 생명의 떡, 선하신 목자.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분은 세상의 빛, 참 포도나무. 내 안에 가득한 예수님 사랑, 난 예수님과 함께 살아요. 내 삶에 넘치는 기쁨을 안고 난 예수님과 함께 살아요. 내 안에 가득한 예수님 사랑, 난 예수님과 함께 살아요. 내 삶에 넘치는 기쁨을 안고 난 예수님과 함께 살아요.
나의 마음을 주께 드리고 내 모든 생각도 주께 드리네. 어떤 허물도 받아주시는 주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마음을 주께 드리고 내 모든 생각도 주께 드리네. 어떤 허물도 받아주시는 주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님 보혈이 나를 씻기고 십자가 사랑으로 구원하셨네. 나의 소망 나의 노래 되시는 주님 예배합니다. 그 사랑을 찬양합니다.
나의 마음을 주께 드리고 내 모든 생각도 주께 드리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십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 편 사 절 말씀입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우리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름다운 자연도 주시고 맛있는 음식도 주시고 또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와 행복한 시간들 보낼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감사해야 하죠. 감사는 사실 우리가 매일매일 해야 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그냥 매일 누리고 살기 때문에 감사하다라는 마음이 들지 않을 때도 있고 또 까먹을 때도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특별히 감사의 마음을 담아 지키는 절기가 바로 오늘 추수감사절이에요. 그렇다면 추수감사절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우리 먼저 영상을 통해서 함께 나눠볼게요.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자, 우리 지난주부터 대림절이라는 절기를 보내고 있어요. 대림절의 대는 기다림을 의미하고 림은 임하다, 오신다라는 말을 의미해서 오심을 기다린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렇다면 대림절에 무엇을 기다려야 할까요? 첫 번째로 다가올 성탄절을 기다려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면서 그 탄생을 기뻐하는 성탄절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시 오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이천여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억하면서 언젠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자, 대림절이 지난주 십일월 삼십일부터 시작되었는데 우리 지난주는 연합예배로 드려져서 오늘 대림절 첫째 주, 둘째 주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해요. 그리고 그 첫 번째 주일의 주제는 소망이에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세상에는 어둠이 가득했어요. 어둠은 무엇을 의미하죠? 바로 죄를 의미해요. 아무런 소망이 없는 세상이었어요. 그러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빛나는 소망을 주신 거예요. 우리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그렇다면 세상의 어둠은 언제부터 시작됐을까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돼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만드시고 뭐라고 하셨죠? 보시기에 참 좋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선악과를 먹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 세상에 죄라는 어둠이 오게 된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도 죄로 인해서 어두워지게 되고 사람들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어요. 서로 미워하고 상처를 주면서 죄 가운데 살아가게 된 거예요. 그렇게 세상은 점점 어두워졌어요. 그런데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은 여전히 세상을 사랑하셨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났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단 한 번도 포기하신 적이 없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어둠 속에 있는 백성들에게 특별한 약속을 주셨어요. 어떤 약속을 주셨을까요? 이사야 구 장 이 절의 말씀을 보면 그 약속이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빈칸에 들어갈 말을 찾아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어둠 속에 있는 백성들에게 큰 빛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그 약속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전해졌어요. 이사야 선지자는 이 세상을 구원할 한 아기가 태어날 거라고 예언했어요. 우리 처음에 함께 읽었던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그 아기가 누구인지 힌트가 나와 있어요. 첫 번째로 이 아기는 처녀의 몸에서 태어난대요. 아직 결혼하지 않은 여인의 몸에서 태어날 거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의 특별하신 방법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아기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고 하셨어요. 임마누엘의 뜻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말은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라는 소망을 주는 이름이에요. 우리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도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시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갈릴리의 나사렛이라는 작은 마을에 마리아라는 여인이 살고 있었어요. 마리아는 요셉과 결혼을 약속한 사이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마리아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난 거예요. 천사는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마리아는 깜짝 놀라서 이 말이 무슨 뜻인지 곰곰이 생각했어요. 그때 천사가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그러고는 마리아에게 놀라운 소식을 전했어요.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말했어요. 우리 친구들 잘 생각해 보세요. 마리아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고 또 결혼을 약속한 남자도 있었는데 아기를 낳게 된다는 말을 들은 거예요. 이 상황이 너무 이해하기 어렵고 너무 당황스러웠을 거예요. 게다가 그 시절에는 결혼하지 않은 여자가 아기를 갖는다는 것은 매우 심각한 일이었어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또 벌을 받을 수도 있었어요. 마리아는 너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천사에게 어떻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냐고 물었어요. 그때 천사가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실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나실 거룩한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르게 될 것이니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다라고 말했어요. 천사는 이렇게 마리아에게 두려워하지 마. 네가 낳을 아기는 예수, 곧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실 거야 라고 말했어요. 자, 여기서 마리아는 뭐라고 고백했을까요? 우리 앞에 나와 있는 화면에서 믿음이라는 글자만 빼고 읽어보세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마리아는 자신이 하나님의 종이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질 거라고 고백했어요. 정말 이해할 수 없고 두려운 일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한 거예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라는 말씀과 그 모든 것을 이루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면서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그리고 이사야의 예언대로 예수님을 잉태하게 되었어요. 잉태가 뭔지 알죠? 임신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소식은 마리아와 결혼을 약속한 요셉에게도 전해졌어요. 그런데 그림을 보니까 요셉의 표정이 좋지 않네요. 왜냐하면 이 일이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마리아가 큰 위험에 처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마리아가 자신과 결혼을 약속했는데 이미 아이를 임신했다라는 말을 듣고 서운하고 또 기분이 안 좋았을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조용히 마리아와 헤어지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날 밤 요셉의 꿈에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는 요셉에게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를 데려오는 것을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름을 예수라 하고 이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천사는 이사야의 예언을 들려주었어요. 우리 처음에 같이 읽었던 말씀 두 가지 같이 읽어볼까요? 먼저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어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도 같이 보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약속하신 그 말씀이 드디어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꿈에서 깨어난 요셉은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했어요. 그렇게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하고 함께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기를 기다렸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어떻게 예수님이 오기를 기다릴 수 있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세상을 구원하실 하나님의 아들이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예수님이 오실 것을 믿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이해할 수 없고 또 순종할 수 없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한 사람들이었어요. 우리 지금 대림절이라는 절기를 보내고 있다고 했는데요. 대림절은 어떤 기간이라고 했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라고 했어요. 우리도 마리아와 요셉처럼 다시 오신다고 하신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면서 믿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해요. 이사야의 예언이 예수님의 탄생으로 이루어진 것처럼 다시 오신다는 예수님의 말씀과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 역시 반드시 이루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다림 가운데서도 걱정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 자라나게 되기를 바래요. 그렇게 믿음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모든 키즈 친구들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예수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인 대림절을 맞이하며 함께 말씀 나눴습니다. 어둠 가운데 빛과 소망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이심을 믿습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예수님으로 이루어진 것처럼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해주세요. 대림절 기간 동안 우리 친구들이 믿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게 하시고 기쁨과 소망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게 해주세요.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 건강 지켜주시고 또 여러 가지 유혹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십이월 칠일 슈크키즈 광고를 알려드립니다. 십이월은 예수님을 기다려요 라는 주제로 예배드립니다. 십이월 말씀송 암송을 한 어린이에게는 오늘 교회 카페에 음료 쿠폰을 드립니다. 슈크마켓 선물은 십이월 이십오일 예배 후에 드립니다. 찬양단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매주 주일 예배 전후에 찬양단 연습이 있습니다. 매월 둘째 주, 넷째 주 토요일 오전 열 시 반에 연습이 있습니다. 매주 예배를 드리고 나서 그 주일에 배운 말씀을 읽어보고 한 번씩 써보세요. 이번 주 말씀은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럼 슈크키즈 여러분들 한 주 동안 배운 말씀 잘 기억하면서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